Started out with half and I flipped it in a double. Started out with half and I flipped it in a double.
Said time again, we gotta go, go. Take one, then I dash away from Popo. Yeah. Snakes around my grass, they want my dodo. But I keep a 40, they don't know, no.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만나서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박승규입니다. 이번 영상편은 하이엔드 머신 편입니다. 제가 아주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본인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리트레이딩 기술영업부의 유태훈입니다.
저희가 알고 지낸 지 벌써 10년이
그렇죠. 10년이 넘었죠. <laughs>
<laughs> 외형적인 느낌은 뭐
이렇게 많이 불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바리스타들을 위해서 희생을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박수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몸담그고 계신 이 회사 두리트레이딩 서울에 진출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본사가 올라온 건 이거 지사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서울 쇼룸이라고 저희는 명칭하고 있습니다.
서울 쇼룸이 오픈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 회사 궁금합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리트레이딩은 커피 머신 specialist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머신을 기준으로 해서 머신과 관련된 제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총 8개 정도 국가에서 120여 종의 커피 관련된 장비들을 수입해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키스반더 웨스턴, 그리고 컴팍 그라인더, 로켓, 페이마, 비콘, 풀만, 그리고 델타 커피 수입을 해서 유통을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 가장 트렌디한 그런 프로페셔널한 장비들을 수입해서 유통하고 있는 회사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머신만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두리트레이딩이 묵묵히 이제 머신만 집중해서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많은 것들을 좀 느끼고 배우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영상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사님 보실 거니까.
<laughs> 아, 네, 그렇죠.
<laughs>
네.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그러면은 머신을 유통하는 전문 회사로서 우리 구매자들한테 이런 것들은 꼭 필수로 체크하고 구매해라, 이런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간략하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커피 머신을 구매할 때는 크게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비즈니스 환경에 대한 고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인의 기호와 어떤 성향에 따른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에 대한 비즈니스 환경은 내가 운영하고자 하는 카페의 어떤 볼륨, 상권, 입지, 그 다음에 타겟 등에 따라서 테크니컬 데이터를 통해서 이 커피 머신이 가용한지를 보는 거죠. 대표적인 예로 상권마다의 어떤 특징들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면은 오피스 상권일 경우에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팍 쏟아부어야 하고, 전원형 카페일 경우에는 한 잔 한 잔 한 잔 좀 공을 들여야 되는 형태라고 본다면 그에 따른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환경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장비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정량적인 평가가 필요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정성적인 평가. 그래서 본인의 기호나 내가 추출하고자 하는 방향성에 따라서 나에게 맞는 건지, 그 다음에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머신 구매할 때 예산 가지고만 구매를 했잖아요. 지금 시대에는 사실 보급형들도 워낙 기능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맛이 무엇인지를 이제 찾은 다음에 뭐 산미 있는 커피를 할 건지, 약간 비터가 많이 나오는 거를 커피를 이제 내가 선호한다든지 이거에 맞는 머신을 컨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좋아하는 커피 맛이 무엇인지를 빨리 찾고 그 다음에 머신 이제 전문 유통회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산미가 잘 나오는 커피 머신이 필요해요.
네.
이런 식으로 질문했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예산이 500만 원밖에 없어요.
접근할 수 있죠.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laughs> 리스?
<laughs> 뭐 그 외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박승규 바리스타 채널을 통해서 저도 구독을 하고 있는데 잘 보면 파츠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 주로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저희가 수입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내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 머신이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고 온도는 어떻게 유지가 되고 있고 어떤 변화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가. 그래서 저희가 단순히 커피 머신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커피 머신을 판매하고 난 이후에 이러한 어떤 기술적인 부분까지 supporting을 하면서 솔루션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굳이 꼭 이 머신을 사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적인 부분에 예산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을 하면서 기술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이 머신에 대한 사용법까지 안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보다 더 합리적인 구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바리스타 출신이시니까 사실 바리스타가 머신을 판매한다, 이거는 개념 자체가 달라져요. 그 선택폭을. 그죠?
네, 그렇죠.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말 진짜 잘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살 것 같아. 나도 머신 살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제가 여기에 온 이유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머신이 이제 몇 가지 안 돼요.
네네.
하이엔드만 오로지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그중에 스피릿을 정말 좋아해요. 근데 전 스피릿을 써본 적은 없어요. 저희 거래처에서 써보고 제가 저희 지인 매장에서 써보고 이 머신이 좋다라고 저는 평가를 내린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생각하는 하이엔드 머신은 여러분들도 잘 알겠지만 첫 번째 스피릿, 그리고 두 번째 슬레이어 에스프레소, 그리고 세 번째 라마르조코 EP 가변 모델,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아직 완성이 덜 됐지만 듀발이라는 머신인데요.
네. 네.
이 네 가지를 하이엔드로 저는 칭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머신 그룹 헤드에서 이제 추출 양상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건데, 이 부분에서 보면은 실제로 걸리는 헤드에서의 그 압력이 어떻게 양상이 이루어지냐, 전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예, 예. 네네.
앞으로도 그런 머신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올 거고요.
네.
그게 좋은 예로 듀발이라는 머신인 거죠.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여기 와서 듀발 얘기를 하죠.
<laughs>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근데 제가 매장을 오픈하시는 분들 중에서 하이엔드 머신으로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무조건 스피릿 추천을 많이 해요.
예.
제가 이쪽으로 소개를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추출하기가 굉장히 간편해요. 뭐 없어, 기능을 보면.
네.
외부적인 거는.
네.
근데 이게 왜 비싸? 디자인적으로 비싼 거야. 이렇게 얘기를 사람들이 많이 하거든요.
네네.
저는 그거 되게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머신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좀 보고 질문 또 드리면 그거에 대한 해소를 하기 위해서 온 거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스피릿이라는 머신이 왜 하이엔드인가 궁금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온도의 안정성이에요. 기본적으로 어떠한 환경에서도 온도가 안정적으로 일정하게 나와주는 게 추출의 변화가 일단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온도의 안전성이 가장 중요한데, 이 온도의 안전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스피릿은 스팀 보일러에 있는 열순환기를 통해서 preheating된 물을 커피 보일러로 유입시켜줍니다. 그리고 커피 보일러는 여타 다른 브랜드의 포화 그룹 헤드를 가지고 있지만 포화 그룹 헤드 중에서도 이 넥 부분이 넓고 길게 만들어져 있어요. 내부적으로 열순환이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정한 온도가 또 추출이 진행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PID 보정까지 하기 때문에 온도를 계속 일정하게 추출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저희가 이 제품을 가지고 수십 차례 연속 추출을 계속 상황별로 했을 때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 게 실질적인 객관적 데이터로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겨울에는 물이 워낙 수도도 얼잖아요.
네네.
차가운 물이 들어오는데 과연 똑같이 히팅을 해줄 수 있는가라는 궁금증이 생기는 거예요.
네네네. 열 순환을 통해서 일정한 온도를 만들어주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오프셋 값이라는 걸 거예요. 커피 머신에서 온도를 보자면. 근데 이 오프셋 값이라는 게 사실 카페가 가지고 있는 환경에 따라서 매우 편차가 좀 큽니다. 내가 온도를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추출 온도가 몇 도이냐, 그 온도 차를 우리가 오프셋 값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과연 이 오프셋 값이 얼마나 일정하게 유지가 될 것인가가 결국에 커피 머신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혹은 일정하게 추출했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랬을 경우에 다른 동일한 이제 포화 그룹 헤드를 가지고 있는 에스프레소 머신을 대비해서 이 키스반더 웨스턴의 스피릿이 훨씬 더 좁은 편차의 오프셋 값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넥 부분이 훨씬 더 높고 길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순환이 진행이 되고, 이 물 또한 이 앞단에 있는 preheating을 통해서 물이 공급이 되고, 마지막으로 PID 보정을 통해서 유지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온도가 진행이 되는 거죠. 일반적인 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열순환이 약간 이루어지지 않고 정체 현상이 일어나게 반면인데, 스피릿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수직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온도가 이렇게 대류 현상이 잘 일어나게끔 만들어져 있죠.
그러면 다른 머신들하고는 약간 다르다는 거잖아요.
네네.
외부적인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라고 제가 이해하면 되죠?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박승규 바리스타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슬레이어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유량의 변화를 주면서 커피가 가지고 있는 스펙트럼을 상당히 다양하게 보여주고, 바리스타의 어떤 컨디션에 따라서, 커피의 컨디션에 따라서 내가 주고자 하는 방향성을 이렇게 좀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철학을 가지고 있는 머신이라고 본다면, 스피릿은 그렇지 않습니다. 철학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냐면, 얘는 어떠한 환경에서도 그냥 일정하게 커피를 뽑아내기 위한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pre-infusion을 가지고 있는데 pre-infusion도 두 단계를 통해서 커피 앞부분에 있는 jiggler를 통해서 1차적으로 지연을 시키고 이 넥 부분이 길기 때문에 이 관로를 통해서 또 2차적인 지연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커피 puck에 압력을 서서히 가해서 커피가 이 puck 자체의 압력이 과부하가 걸리는 걸 좀 방지하게끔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이 있고요. 그래서 이 상승 곡선이 상당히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channeling 현상이 가장 적고 일정하고 안정한 추출을 할 수 있게끔 이 pre-infusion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체적인 그냥 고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앞전에 말씀하셨던 슬레이어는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추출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데 이 스피릿 테스트 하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안정성이라고 그냥 표현하는 거죠. 어느 누가 내려도 편차가 없어. 그런 부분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네, 네.
하지만 앞부분에서 지연을 한다는 거는 커피 자체의 flavor를 잃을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 존재를 해요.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아까도 철학에 대한 말씀을 드렸지만 커피 머신마다 그 만드는 제조사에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머신은 다른 양상을 보일 겁니다. 키스반더 웨스턴의 스피릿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카페라는 환경이 변수가 상당히 많아요. 뭐 실내 온도도 달라지고 환경도 다르고 아침과 밤도 다른데 그런 환경에서 변수가 너무 많은데 그러한 변수들로 인해서 추출의 양상이 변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러한 모든 것들의 변수를 최대한 없애고 일정한 추출을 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례로 아까 온도에 관한 얘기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네덜란드의 논문에 등장할 정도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데 포커싱이 상당히 많이 되어 있고 추출 같은 경우에도 어떤 변화를 주는 게 아니라 일정한 pre-infusion을 주는 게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 물론 infusion의 구간에서도 변화를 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PPIC라고 하는 별도의 hydromatic 옵션을 달아서 약간의 양상을 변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고정값으로 항상 일정하게 추출이 밀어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멀티 펌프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역할은 단일 펌프에서는 여러 개의 그룹 헤드로 연결되어 있는 압력과 유량을 하나의 펌프에서 컨트롤해 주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인 추출이 진행이 되었을 때 변화가 줄 수밖에 없겠죠. 근데 멀티 펌프는 그러한 변화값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변수를 줄이고 유량과 압력의 변화를 최소화해서 일정한 추출을 할 수 있는, 마지막까지 잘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하이엔드라고 칭하는, 우리가 그냥 시장가로 얘기하면 거의 3천만 원 선이 넘어가는 그런 머신들은 끝까지 밀어주는 힘이 굉장히 좀 좋아요.
네.
그래서 저는 왜 그럴까? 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스피릿 같은 경우에 개별 펌프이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이야기가 많아요. 3그룹이면은 헤드 하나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펌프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네.
그 펌프 하나 있어서 총 4개가 들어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이거 너무 사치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면은 물이 유입되는 그 수도관 자체는 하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걸 아무리 넓힌다고 해가지고 압력이 안 흔들리진 않을 것 같아.
네.
스피릿은 그거를 최소화시켰다라고만 제가 받으면 될까요?
서로 group head 간의 추출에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하셨던 원수에서 예를 들면 싱크대 물이 틀어진다든지 아니면 다른 쪽에 물이 흘러갔을 때 약간의 떨림 현상은 있을 수 있지만 그 또한 다른 여타 단일 펌프에 비해서는 훨씬 더 현격히 적죠. 그렇기 때문에 추출의 어떤 양상의 변화라든지 유량과 압력의 변화가 최소화될 수밖에 없죠.
그 추출 시스템이나 아니면은 나오는 컵 퀄리티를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슬레이어 에스프레소랑 그 비교하는 것보다는 슬레이어 LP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성형 자체가. 그래서 저는 추천해 드릴 때 스피릿 사세요 이랬는데 스피릿 구매하기에는 좀 예산이 좀 적어. 슬레이어 LP를 좀 추천해 드리는 편이에요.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지금 안정성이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느끼게 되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 보급형들도 안정성이 굉장히 좋잖아요. 형이 알잖아요. 많은 머신들을 하니까.
그렇죠. 네.
어떻게 생각해요?
저희도 많은 브랜드의 머신들을 다루고 있고 저희도 연구하고 그다음에 공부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다른 머신들에 비해서 진짜 over engineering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머신들에서는 굳이 이것까지 해야 하나? 할 정도의 기능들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 때문에 물론 이제 엔트리나 미들 레인지의 라인도 잘 나오긴 하지만 다른 결과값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그걸 통해서 데이터를 연구한 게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미들 레인지급의 머신이랑 엔트리급 머신이랑 하이엔드급 머신이 연속 추출이라는 환경, 뭐 예를 들면은 잠깐 쉬었다가 추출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30초 단위로 막 샷을 뽑아내야 되는 환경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의 환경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 스피릿은 온도가 그냥 이렇게 갑니다. 실제 데이터가 저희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엔트리급이나 미들 레인지급에서는 약간의 온도 편차가 발생을 하죠. 단일 보일러, 뭐 예를 들면은 그냥 열 교환식 heating exchange 방식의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온도 편차가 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 얘는 온도에 병적으로 집착한 키스반더 웨스턴의 결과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피릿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spout을 없는 걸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
Bottomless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spout이 없다고 한다면 훨씬 더 풍성한 crema를 얻어낼 수 있잖아요. 저항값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추출을 할 때도 추출의 어떤 뭐 변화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죠. 예를 들면 channeling 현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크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bottomless를 쓰는 거에 대해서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만큼의 또 바리스타의 어떤 프로페셔널함을 보여주는 그런 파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합니다.
아이스 잔 사이즈가 뭐 14온스 미만이다 이러면은 전 절대 쓰지 말라고요. 왜냐면 거칠어지니까. 스피릿 머신은 기본적으로 이제 infusion이 되니까 bottomless를 사용해도 되지만 일반 머신들한테 bottomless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건 정말 비추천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부분에서?
성향인 것 같아요. bottomless를 썼을 때 예를 들면 파츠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결과값을 얻어낼 수 있잖아요. 바스켓을 이걸 쓰느냐 저걸 쓰느냐, 바스켓 사이즈에 뭐 ridgeless를 쓰느냐. 근데 그런 것들이 본인이 추구하고자 한다면 결코 안 된다라기보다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나 본인이 생각하는 방향성에 맞춰서 가지만 조금은 맞춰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up dosing, 뭐 down dosing 이런 것들에 대한 것보다는 바스켓을 바꿔서 쓴다든지 정확하게 정량 dosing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만 맞춰서 쓰신다고 한다면 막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본인 선택. 근데 어쨌든 추천은 안 한다.
네네. 그렇죠. 네네.
어쨌든 <laughs> 순정에 맞춰서 써라.
네. 네네.
So come and fuck my life up, baby. Fuck my life up.
마지막으로 저희 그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네. 커피 머신이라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로 가지고 있는 철학과 그걸 만드는 제작사의 입장이 매우 다릅니다. 이 머신이 좋다, 저 머신이 좋다라는 어떤 상대적인 비교가 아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방향성과 그다음 비즈니스 볼륨을 통해서 이 커피 머신이 적합한지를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그러한 것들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거를 나중에 이제 사용을 하면서 솔루션을 제공을 받을 수 있는 저희 같은 업체를 <laughs> 통해서 일단 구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희 회사 제품과 저희 회사 쇼룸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미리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가 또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구독자분들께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지금까지 <laughs> 영상 저기 촬영했던 사람들 중에서 말이 제일 잘해.
<laughs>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일들을 많이 했으니까 형이.
네네, 뭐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